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2차 세계대전에서 미 해군 최강의 구축함이면서 최고로 안습이었던 구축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축함의 사전적 정의는 대공방어가 가능한 순양함보다는 크기가 작은 중대형 함정을 말합니다. 통상 구축함은 3,000에서 9,000톤급의 크기를 가지지만 현대는 배수량에 따른 구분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2차 대전 당시에는 미 해군의 플래처급과 기어링급 구축함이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당시 미국의 플래처급 구축함은 175척이 취역되어 영국 등 동맹국의 공역, 태평양과 대서양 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1942년에 처음 취역하기 시작해서 1944년까지 175척을 찍어내 미국의 저력은 그 당시에도 넘사벽이었나 봅니다.
Meantime, our warships stalk the Jap fleet.
배수량 기준 2050톤, 만재 2500톤, 전장 114.8m, 전폭 12m. 주요 무장으로는 127mm 단장포탑 5기, 533mm 대함어뢰 사연장 2기를 탑재합니다. 대공 무장의 경우 40mm 보포스 사연장 10문과 20mm 오리콘 기관포 7문을 탑재합니다. 플래처급은 2차 대전 중 미국 구축함의 완성형이라고 할 만큼 당시에는 걸작이었던 구축함이죠. 자매함 중에서 유명한 함선들을 살펴보면 플래처급 구축함의 nameship인 USS 플래처로 과달카날 해전에서 항모 지원 없이 단 한 발도 적의 포탄을 맞지 않고 분전했으며 일선에서 활동하며 15개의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500톤 USS 히어만은 레이테만 해전에서 13,000톤 일본 순양함을 대파하기도 하였고, 돌격대장 존스턴은 레이테만 해전에서 단독으로 적 함대로 돌진하여 일본 준순양함 쿠마를 대파시켰고, 이후에도 아군 항공모함으로 접근하는 적 순양함과 구축함을 단신으로 방어한 후 장렬하게 침몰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2차 세계대전 중 동급 자매함들은 뛰어난 전과를 올린 반면에 175척 중에 유일하게 당대 최고의 고문관 구축함이었던 DD-579 윌리엄 D 포터 구축함입니다. 포터 구축함이 얼마나 안습이었냐 하면 고문관도 이런 고문관이 없었습니다. 첫 임무로 아이오와 전함의 호위를 맡았는데 당시 아이오와 전함에는 테헤란 회담 참석을 위해 루즈벨트 대통령과 해군 참모총장급 등 미 해군 주요 인사들이 탑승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윌리엄 D 포터함은 출항 때부터 사고를 칩니다. 출항할 때 닻을 끌어올리지 않고 출발한 탓에 옆에 있던 호위함 갑판을 사정없이 박살내버렸죠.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고 시작이었습니다. 실수로 폭뢰가 굴러서 호위함대 부근에서 폭발해버립니다. 당시 호위함대는 당연히 루즈벨트 대통령과 고위급 인사들을 노린 유보트의 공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때부터 함대는 미친듯한 회피 기동을 시전했는데 포터 구축함이 실수라고 자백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강한 폭발로 생긴 파도에 승조원 1명이 떨어져 실종되었고 포터 구축함은 엔진실 폭발로 침수가 발생해 호위함대 대열에서 이탈하게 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안습한 사건들이 출항부터 1시간 간격으로 계속 터지자 아이오와 전함에서 이를 보고 있던 어니스터 킹 제독은 대통령 앞에서 계속 실수를 저지르는 포터함에 빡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제독의 일갈에 포터함 함장과 승조원들은 바짝 긴장하였고 이후 적 기습에 대비한 대공사격 훈련에서 모의 표적을 100% 격추시키면서 호위 임무가 순탄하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대박 사건은 어뢰 사격 훈련에서 터집니다. 당시 어뢰 사격 훈련에서 가상 표적을 아이오와 전함으로 했었는데 훈련인 만큼 어뢰 발사관은 비운 채로 시늉만 하는 것으로 했었죠. 3번 어뢰 발사관에는 실제로 어뢰 한 발이 남아있었고 대통령과 해군 주요 인사들이 탑승한 아이오와 전함을 향해 실제로 어뢰 한 발이 발사되었습니다. 하지만 포터함은 훈련이라는 이유로 무선 침묵만을 지킨 채 발광 신호만으로 위험을 알리려고 했습니다.
대통령이 탑승한 전함에 어뢰가 발사된 상황인지라 신호를 보낸 당황한 승조원은 두 차례나 엉터리 신호를 보냅니다. 첫 신호는 어뢰가 전함 반대편으로 발사됨 이라고 잘못 보냈고, 두 번째 신호는 더 어이가 없었는데 상황이 심각해지자 USS 포터함 함장은 무선 침묵을 깨고 아이오와 전함의 상황을 통보하였고, 무선을 받은 아이오와 전함은 우연으로 급선회하여 포터함이 쏜 어뢰를 겨우 피할 수 있었습니다. 57,000톤급 최신 전함이 아군이 쏜 어뢰를 정통으로 맞을 뻔한 상황이었고, 미 대통령과 해군 주요 인사들과 최신 전함 1척을 팀킬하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아이오와 전함은 이런 일련의 상황을 적국의 도발이라 판단하였고, 함대 대열에 합류하자마자 마크 7 16인치 59경장 3연장 주포 3기 총 9문의 주포를 모두 USS 포터함에 겨냥하면서 함장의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될 뻔했습니다. 후문에 의하면 USS 포터함은 즉시 함대에서 쫓겨났고 승조원들은 대통령 암살 미수로 전원 구속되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전부 사면되기는 하는데 포터 구축함의 개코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엔 알래스카 알류산 열도로 유배를 떠난 포터 구축함. 어느 날 함대 사령관이 숙소에서 파티를 주최했는데 술 취한 수병이 함대 5인치 주포에 올라가서 놀다가 파티장을 함포로 쏴버리는 사건이 있었고, 공임무 중에는 대공포로 아군 구축함을 작살내버린 사건과 오키나와 전투에서는 대공포로 일본기들을 격추하면서 승전했지만 아군기 3기도 추가로 격추하는 등 결국 사고뭉치였던 USS 포터함은 1945년 6월 10일 일본기의 카미가제 공격으로 격침되었고 찬란했던 함색을 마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쁨입니다.